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 당신 말씀은 영이며 생명이시옵니다. 당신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너희에게 좋은 일을 많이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에서 어떤 일로 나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에 당신에게 돌을 던지려는 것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하느님으로 자처하고 있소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폐기될 수 없는 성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을 신이라고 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시어 이 세상에 보내신 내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였다고 해서 당신은 하느님을 모독하고 있어 하고 말할 수 있느냐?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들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은 믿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셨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요르단강 건너편 요한이 전에 세례를 주던 곳으로 물러가시어 그곳에 머무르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분께 몰려와 서로 말하였다. 요한은 표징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저분에 관하여 한 말은 모두 사실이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지난 주일에 이제 아이들 미사를 3시에 하는데 이제 그때 아이들도 어린이 사순피정 이런 이제 걸 가지고 지난주에 미사를 하면서 강론 때 이렇게 질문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얘들아, 그 사람하고 동물하고 가장 큰 차이가 뭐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답이 없죠. 뭐 당연히 다 맞죠. 막 얘기를 해요. 뭐 말을 할 줄 알아요. 또 뭐가 달라요. 뭐 여기서 막 이러저런 얘기를 막 해요. 다 맞는 얘기예요. 예. 근데 놀라운 거는 아이들이 대답을 굉장히 잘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우리 산본성당 아이들이 대답을 굉장히 잘해요. 다른 성당에 가서 미사하면 속 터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움직이는 거야 당연한 거예요. 아이들은 예, 막 떠들고 움직이는 건데 질문을 해도 뭐 대답도 안 하고 뭐 한번 해볼래? 라고 하면 <laughs> 나오지도 않고, 근데 여기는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답을 잘해요. 그리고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앞에 나와서 뭐 한번 해봐 라고 하면은 너무너무 잘해요. 그래서 야, 참, 그 미사할 때 참 기쁘게 미사를 해요. 참 재미있고 기다려지고 또 아이들이 이번에 무슨 대답을 할까. 근데 이제 사람하고 동물하고 가장 큰 차이가 뭐야? 뭐 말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뭐 걸어다니고 뭐 털이 있고 없고 뭐 이런 이제 얘기들 막 이제 해요. 아이들 이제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하고 싶었던 거는 사람하고 동물하고 가장 큰 차이는 여러 다 맞는 얘기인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사람은 거울을 보고 이렇게 즐기는 게 사람하고 동물하고 좀 차이가 제일 큰 것 중에 한 가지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거울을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동물들은 거울을 보면 그게 자기인지 아니면 이건 이제 모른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동물에 제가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일단 모른다고 이렇게 봐요. 그래서 자기의 모습이 이제 굉장히 무섭게 생기면은 자기 적인 줄 알고 자기가 짖기도 하고 뭐 이렇게 거울을 보고 막 이렇게 즐기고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저희들 이렇게 보면은 거울 이렇게 보면서 모습도 이렇게 보고 어떨 때는 참 본인의 모습에 만족하면서 본인을 보기도 하고 막 즐기기도 하고 또 예쁜 옷을 사시면은 입으셔갖고 보고 아 오늘은 정말 내가 화사하네, 또 머리가 잘 됐네, 뭐 이 기타 등등의 것들을 보면서 즐기기도 하고 아니면 때로는 좀 보기 싫어할 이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보기 싫어지기도 하고 뭐 이런데 어쨌든 사람은 이렇게 동물하고 큰 차이 중에 한 가지가 거울을 통해서는 자기 모습을 보는 거를 즐긴다라는 게 좀 차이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이제 삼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삼감이라는 게 다 잘 아시다시피 사람이 동으로 거울을 만들어서 본인의 이제 의관을 이렇게 반드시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첫 번째 동으로 된 거울을 통해서 이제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보죠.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제 방에 오늘 이거 준비를 하면서 방에 거울이 몇 개 있나 이렇게 봤더니 전신 거울이 이제 세 개가 있더라고요. 제 올 때 이제 배치돼 있던 게, 그리고 화장실에 또 거울 하나. 그래서 또 이쪽에 해서 총 한 제가 볼 수 있는 거울이 한 5개 정도가 돼요. 그래서 화장실 가서 이제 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문 앞에 이렇게 와서 이제 거울을 두고 이제 나갈 때 잘 됐나? 그래서 그러니까 나이 먹으면은 통제가 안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자매님들도 그러시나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나이가 들어가면 통제가 안 되는데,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통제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코털이에요. 예. 코털도 나이가 먹으니까 힘이 빠지나 봐. 갑자기 툭툭 나와. 그러다 보면 얘기를 고상하게 잘 입고 왔는데 코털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경우를 보게 돼요. 진짜 들어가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항상 나올 때 코털이 나왔나 안 나왔나 이렇게 이렇게 보고, 옷은 잘 됐나 안 됐나 이렇게 이제 보고, 머리는 또 삐죽거리지 않았나 이렇게 잘 보고 이제 나오는 거울이 5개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이거죠. 과거를 통해서 이제 현재를 보는 이 거울이 이제 있죠. 주로 저희가 그럴 때는 책을 통해서 보거나 아니면 책을 통한 공부를 통해서 과거를 보고, 아, 지금의 작금이 이러한 시대구나, 그다음에 <clears throat> 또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과 비슷하구나라고 하면서 책이라는 또 과거라는 거울을 통해서 이제 또 현실을 보기도 하고 나를 이제 보기도 이제 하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가장 많이 이렇게 하게 되는 것, 우리가 살면서 끊임없이 보게 되는 거울은 타인이라고 하는 거울을 통해서 이제 나를 보게 되는 것들을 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이제 많은 거울들이 계시잖아요. 저한테 여기 오신 신자분들은 참 거울이죠. 그래서 아, 저 거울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서 저 거울을 통해서 비춰봤더니 아, 내가 좀 더 부족한 것 같다. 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울들이 계신 반면에 또 어떤 경우에는 아, 저렇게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거를 이제 느끼게 해주는 이제 거울들도 이제 계시죠. 선배들 중에도, 저희도 신부들 중에도 아, 내가 나이가 먹어서 아, 저렇게 되지는 말아야지라고 생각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반면에 나이가 먹으면서 아, 저런 분이 되어야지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뭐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좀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뚜렷하게 있어요. 근데 저렇게 돼야지라고 하는 사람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울을 통해서 나를 보고 또 작금을 평가하고 또 미래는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이제 전망을 하고 계획을 이제 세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거울, 그러니까 거울은 성찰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사람을 모습을 보고 성찰하게 하고, 겉모습을 보고 다듬게 하고, 또 수신을 하게 만들고, 또 의관을 정제하게 하고, 이게 이제 다 하나 어떤 성찰하게 만드는 거고, 또 어떤 거울은 또 기도라고 하는 거울을 통해서 끝기도나 아니면 또 저녁 기도나 또 이런 미사라는 기도를 통해서 또 나를 이제 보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제 나를 조금 더 신앙인이라는 타이틀을 가지면서 투명하게 살아야지라고 하는 것들을 성찰하게 만드는 이제 거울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제 이런 거울이라는 걸 가지고서 이제 오늘 복음을 한번 보시면은 좀 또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복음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1절부터 42절. 요한복음 10장 31절부터 42절. 근데 오늘 여기는 이제 제가 32절과 33절을 주로 가지고 마지막에 42절을 이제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32절을 보면은 <clears throat> 복음의 개요는 이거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돌을 던지고 이제 뭔가 이제 하려고 하는 이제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32절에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31절부터 보면 우선 이제 그러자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뭔가 이제 마음에 안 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돌로 예수님을 덮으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너희에게 좋은 일을 많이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에서 어떤 일로 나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 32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질문을 하죠. 왜 내가 하는 일을 돌로 덮으려고 하느냐 이제 얘기를 하시죠. 33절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에 당신에게 돌을 던지려는 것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하느님으로 자처하고 있어? 이러고 이제 대답을 이제 하죠. 그래서 이제 나와져 있는 32절과 33절을 본문 그대로 한번 읽어봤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봤습니다. 32절에 예수님께서 유다인들 돌을 던지려고 했던 유다인들에게 했던 그 질문은 똑같아요. 왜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해요. 근데 33절은 저는 이제 이렇게 그냥 좀 제 나름대로 해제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왜 돌을 던지라고 하시오 나에게? 라고 예수님의 질문에 33절의 답을 이렇게 바꿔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니 첫 번째, 갈수록 우리 기득권의 지분이 줄어들고 있어. 그래서 돌을 던져갖고 돌로 당신이 했던 가르침을 덮어서 우리의 잃었던 지분을 다시 회복하고 싶소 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지분들을 잃어가고 있는 걸 이제 보여줘요. 사실 이 복음에서 보면은 이것만 놓고 봤을 때는 예수님이라는 분이 사람들에게 했던 말이나 아니면 그 사람들과 어울려서 주었던 영향력을 보면은 그들이 끼쳤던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거인데, 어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존에 굉장히 컸던 기득권으로서 지분이 이제 줄어들고 있는 게 싫은 거죠. 그 돌을 던져서 그 기득권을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당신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보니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이죠. 당신 때문에 우리 이 기존의 지분이 줄어들고 있어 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지분이 줄어든다라는 건 뭐냐 하면은 갈수록, 그러니까 당신이란 거울을 통해서 보고 당신 때문에 갈수록 우리 지분이 줄고 동시에 연동이 돼서 우리의 통제력이 자꾸만 줄어들고 있어. 이건 이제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돌을 던져서 당신의 가르침이나 당신의 행동에 대한 걸 덮어서 우리의 통제권을 다시 회복하려고 하오라고 하는 게 이제 <laughs> 얘기를 했던, 저는 이제 그렇게 한번 거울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도 한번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clears throat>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죠. 자신의 현실을 보게 되기도 하고. 근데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현실을 보고 개선이 되면 좋은데, 이제 기존에 잃었던 것들에 대한 이 분함이 나와져 있는 거죠. 그래서 쟤 때문에 저렇게 된 거야. 내가 이렇게 된 거는 쟤 때문에 저렇게 된 거라고 하면서 그 돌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거죠. 돌은 그런 것 같아요. 지분을 이렇게 만들고 통제권을 약하게 만든 것에 대한 분노, 이게 이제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또 싫었던 거는 뭐냐, 세 번째로는 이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보게 된 사람들의 계몽이 이제 싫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많이 알면, 사람들이 많이 알면 알수록 불리해지는 거죠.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면 알수록 불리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계몽이 되어져 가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글도 몰라. 또 그렇다고 뭐 여기에 있는 법에 대해서 잘 몰라 라고 했을 때는 내가 하는 말이 곧 법이고 내가 풀이하는 것 자체가 영향력을 미치는 거였는데, 사람들이 이걸 통해서 많이 알아가서 빛을 보게 되는 거예요. 예, 개선이 되고 생각이 확장이 되고, 그러면서 생각의 지평이나 이런 것들이 점점 넓어지고 더 원래 사실인 것들을 보면서 규격에서 벗어나니까 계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계몽이 되면 될수록 기득권의 지분이 줄어들고 통제력이 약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싫어할 거예요. 예. 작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이런 이제 정신이 빠진 율법이라고 하는 뿌연 거울을 통해서 자신들을 봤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자신들의 모습을 보기 이제 어려웠을 상황이다라고 보여지죠. 왜냐하면 이제 어떤 통제를 받지 않잖아요. 예, 이렇게 안다라는 사람들을 이 계몽이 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죄의식이라고 하는 두려움을 심고, 그럼 이건 잘못된 거라는 거를 통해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안에 원초적인 거를 가지고 그들은 이제 좌지우지하는 것들에 익숙해져 있던 사람들이에요. 이 통제를 하면 두려움을 자꾸만 심는 거죠. 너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너 이렇게 아픈 거? 너 죄 때문이지. 네가 이렇게 태어난 거? 너 죄 때문이야. 그러니까 두려움이라고 하는 거 자꾸 자극을 하면서 본인의 통제력을 계속 강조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는 그 두려움에 대한 해방을 자꾸만 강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자꾸만 계몽하게 되니까 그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통제했던 것에 대한 지분과 통제력이 자꾸만 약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이런 계몽을 자꾸 돌을 통해서 이제 단죄하려고 하는 거고, 어떤 경우에는 벼랑 끝으로 데리고 와서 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싫었던 거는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통제력에서 벗어나 있는 거예요. 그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불편한 거죠. 불편한 거예요. 나쁜 놈들이 두려움이라는 걸 자꾸만 줌으로 인해 갖고서 본인 스스로 자꾸만 검열을 하게 만들어 가지고서 개기지를 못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금 시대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다 아니까 자꾸만 개겨. 근데 그거를 개기는 걸 통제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자꾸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것들이 사용하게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근데 어쨌든 32절과 33절 이렇게 한번 봤는데 42절을 보면은 이제 이런 것 같아요. 42절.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제 되고 나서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건 이제 오늘 좀 결론이기도 한데요. 42절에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거는 이렇게 또 달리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계몽의 길을 걷게 되었다라고 이제 보고 싶습니다. 자, 요한복음을 그럼 이제 9장 한 뒷장을 한번 볼까요? 9장 13절부터 40절까지를 보면은 이런 이제 계몽의 길을 걷는 사람들의 반격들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 2000년 전에 상황을 잘 모르니까 지금의 상황에 2022년에 지금 제 나이에 신부로 살아온 제 관점에서 이제 이거를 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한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제 관점에 따라서 이제 복음을 이제 보는 거니까 한번 봐보는 거니까. 근데 저는 여기에서 이제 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람을 두려움이라고 하는 거를 자꾸만 작동을 시켜갖고서 흔히 이야기하면 개기지 못하게 만드는 이 상황에서 반격이 시작된 거를 여기를 보게 돼요. 9장 13절부터 40절. 이제 눈이 멀었던 사람이 예수님 때문에 눈이 이제 뜨여지게 되고 예수님의 개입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 다시 다른 세상을 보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제 9장 18절부터 23절을 보면은 여기 이제 두려움이 있어요. 여기 9장 18절부터 23절까지는 두려움이 있어요. 유다인들은 18절 보시면 그가 눈이 멀었었는데 이제는 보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그 앞을 볼 수 있게 된 그 사람의 부모를 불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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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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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얘기를 막 하고 있어요. 근데 22절에 보면은 그의 부모는 유다인들 두려워 이렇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메시아라 고백하면 회당에서 내쫓기로 유다인들이 이미 합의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의 부모가 나이를 먹었으니 그에게 물어보십시오 하고 말한 것이다. 두려움이 있잖아요. 두려움이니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자기가 있는 데서 불이익을 당할까봐 두려움이 이제 작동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통제 도구예요. 두려움을 자꾸 주는 거야. 이런 말을 하면 너 여기서 이 공동체에서 벗어나게 될 거야. 이런 말을 하면 네가 했던 말이 옳든지 틀린지 간에 너에게 제재가 가할 수 있어 라는 게 두려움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또 개입이 되냐면은 네가 이렇게 되지, 이렇게 사는 거를 하느님께서 바라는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벌을 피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이제 종교적인 두려움을 또 심어주게 되면 이 통제에 자꾸만 따르게 되는 거예요. 편한 거죠. 두려움을 심어주고 거기에 따르게 만들면 그것처럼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너 이렇게 얘기하면 감옥 가? 라고 얘기를 하면 누가 얘기를 하겠습니까? <laughs> 얘기를 안 하죠. 예. 그 통제를 하기 위해서 두려움을 자꾸만 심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두려움에 대한 반격이 예수님에 의해서 치유를 받아갖고 눈이 뜨게 된 사람이 반격을 해요. 두 번의 반격이 나오는 것 같아요. 9장 24절부터 27절. 그래서 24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그리하여 바리사이들은 눈이 멀었던 그 사람을 다시 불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시오. 우리는 그자가 죄인임을 알고 있어 하고 말하였다 라고 하면서 너는 네가 치유를 받았던 건 죄인으로부터 받은 거야 라고 하면서 또다시 죄책감에 대한 두려움을 또 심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먹히지 않습니다. 반격이 시작돼요. 25절을 보시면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대답 못했을 거예요. 근데 계몽이 된 거야. 예수님 때문에. 보시면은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 제가 눈이 멀었는데 이제는 보게 되었다는 것은 압니다 라고 하면서 쭉 27절까지 반격이 돼요. 이거 얘기 옛날에 못했을 거예요. 이 두려워갖고. 근데 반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두려움이 어느 정도 극복이 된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누구 때문에 그러셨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이런 이제 계몽들 이런 게 되니까 두려움들이 조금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아, 말해도 되는구나. 그렇지 않은 거구나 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되죠. 자, 반격 2를 보면은 9장 30절부터 33절이에요. 그 사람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분이 제 눈을 뜨게 해주셨는데 여러분 그분이 어디에서 오셨는지 모르신다니 그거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야, 이렇게 했는데도 몰라? 네 바보야? 이 얘기로 좀 이렇게 해보면 그런 거죠. 예. 봤잖아. 내가 눈이 멀었었는데 떠진 거를.
하느님께서는 죄인들의 말을 들어주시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여기서 두려움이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제는 내가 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다. 내가 죄인이었으면 이렇게 치유가 안 된 거 아니냐. 그리고 죄인이었다면, 그분이 죄인이었다면 그분이 어떻게 그렇게 치유라고 한 하느님을 발휘할 수 있겠냐. 나를 치유한 분은 죄인도 아니고 고로 인해 나도 죄인이 아니다라는 이제 이 두려움에 벗어난 것들이 작동을 해서 반격이 된 거죠. 근데 또 가니까 이 반격들이 옛날에 얘가 옛날에 안 그랬는데 이게 미쳤나? 왜 그러지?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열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34절에 보면은 또박또박 말대꾸를 하니까, 맞는 말 하니까 또박또박, 이전에는 통제권에 있었던 두려워서 벌벌 걷던 사람이 무서워하지 않고 얘기를 하니까 34절에 열이 받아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그들은 당신은 완전히 죄 중에 태어났으면서 우리를 가르치려고 드는 것이요 하며 그를 밖으로 내쫓아버렸다. 열받는 거예요. 통제가 지분이 자꾸 줄어든 거예요. 통제권에 대한, 제재권에 대한 이제 이게 줄어든 거예요. 하느님이라고 하는 분을 들먹여서 율법이라고 하는 기준의 잣대를 댔으면 이들이 통제권이 두려워갖고 두려워서 벌벌 기고 말도 못했을 텐데 이게 점점 벗어나는 거죠. 그랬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계몽되니 이게 이제 거기 자꾸만 줄어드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계몽된 사람의 모습을 요한복음 9장 13절부터 40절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두려움들이 너무 많아요. 하느님에 대한. 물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귀찮으실 수도 있지만 하느님께 대한 잘못된 두려움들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다라는 거를 한번 이 오늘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울을 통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이, 네, 그래요. 하느님이 뭐 그렇게 무서운 분이시라고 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하느님을 두려움이라는 규격에 놓고 스스로에게 그 잠깐만 그걸 강요하는 것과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두려움이라고 하는 규격 속에, 내가 만든 규격 속에 하느님을 넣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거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고 이제 하면서 자꾸만 그 규격 밖으로, 지난 수요일날 말씀드렸다시피 자꾸만 나오게 만드는 작업들을 하시는 거죠. 그게 일종의 신앙적인 계몽이죠. 두려움으로부터 나오게 만드는.
네, 오늘 뭐 그렇습니다. 교리서를 한번 제가 연결해 보면 <clears throat> 561항을 한번 집에 가셔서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봤는데 그리스도의 삶 전부가 연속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분의 침묵, 기적, 행동 거지, 기도, 사람들을 위하시는 사랑, 보잘것없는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울이시는 각별한 애정, 인류 구원을 위한 십자가상의 전적인 희생을 기꺼이 받아들이시는 자세, 그분의 부활, 이 모두가 당신 말씀의 실현이었고 계시의 완성이었습니다. 이 모습은 삶 자체가 가르침이었다. 이제 말씀하셔야 될 때 침묵하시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또 기적을 하시기도 하고, 이런 이제 것 자체가 이 어떤 하느님이라고 하는 분을 잘못된 두려움이란 규격 속에 놓고서 나를 이제 그 규격, 두려움이라고 하는 잣대에서 자꾸만 하게 하는 모습들을 벗어나게 하는 것들이었죠. 예수님의 삶 자체가 계몽을 만들어 놓는 거였죠. 이거를 561항에서 좀 그렇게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리하자면 우리는 누군가의 거울을 보기도 하고 또 누군가를 통해서 나 자신을 보게 되고요. 누군가라는 거울을 통해서 보게도 되고 또 나라는 사람은 또 누군가의 거울이 되기도 합니다. 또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현재 나를 이렇게 성찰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예수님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내 거울을 닦아보시면서 하느님을 너무 두려움 속에 넣기보다는 자비의 하느님이라는 모습들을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서 거울을 한번 닦아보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